안녕하세요. 와석초 이 학년 친구들. 내일이면 이제 구월이 시작되네요. 오늘부터 우리는 드디어 이 학기 가을 교과서를 공부할 거예요. 모두 가을 교과서 준비하셨나요? 선생님하고 같이 차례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가을 교과서 차례를 펴봅시다. 우리는 가을 교과서 일 단원 동네 한 바퀴와 이 단원 가을아 어디 있니를 같이 공부하게 됩니다. 그럼 한 장 넘겨서 일 단원 동네 한 바퀴에서 무엇을 공부하게 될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합시다. 동네 한 바퀴에서 여러분이 공부하게 될 내용은 바로 우리 동네입니다. 우리 동네를 중심으로 우리 동네의 모습, 자, 탐험을 하고 우리 동네의 모습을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우리 동네 사람들, 우리 동네 사람들은 무슨 일을 하고 사는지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해 볼 거예요. 그리고 나면 물건도 사고 직업놀이도 하고 우리 동네도 소개하는 이런 우리 동네 이모저모를 알아볼 거고요. 자, 그렇게 이번 단원 공부가 끝날 때쯤이면 우리 동네와 우리 동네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 커졌으면 좋겠네요. 그럼 한 장 더 넘겨서 팔 쪽과 구 쪽을 펴보세요. 팔 쪽과 구 쪽을 펴보면 사진이 자, 이렇게 일곱 장이 있네요. 어떤 사진은 우리에게 익숙한 모습이기도 하고 사진이나 티비에서만 보았던 낯선 모습의 사진도 있어요. 팔 쪽을 보면 농촌, 산촌, 어촌의 동네 모습이 보입니다. 구 쪽에서는 팔 쪽과는 조금 다른 도시의 동네 모습이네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 실제로 살고 있는 우리 동네의 모습은 어떨까요? 선생님과 같이 둘러볼게요. 자, 지금부터 선생님하고 여러분은 우리 동네의 모습을 살펴볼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선생님하고 학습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나 핸드폰 혹은 태블릿을 이용하여 우리 동네의 모습을 직접 탐방해 볼 거예요. 선생님은 지금 다음이라는 포털 사이트에서 이렇게 로드뷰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Road View를 이용해서 검색을, Road View라는 검색어를 넣었더니 카카오맵이라는 지도의 사이트 주소가 나와요. 혹시 네이버를 이용하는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네이버를 이용한 친구도 Road View 혹은 거리view라고 하면 이렇게 지도를 알려주는 사이트들이 나와요. 자, 그러면 선생님은 다음으로 가서 카카오맵 지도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카카오맵을 실행하자마자 지도가 나왔어요. 선생님은 여기에 와서 초등학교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선생님이 검색어를 넣었던 곳을 중심으로 해서 지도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와서 초등학교 지도의 중심에 보이나요? 지도를 크게 볼 수도 있고요. 더 크게. 우리 학교 운동장도 보이죠? 지도를 더 넓은 지역을 볼 수 있게 줄여서 볼 수도 있어요. 우리 동네 모습을 그러면 같이 한번 볼 건데, 자, 선생님은 여기 상단에 보면 Road View라고 해서 거리의 모습을 실제로 보여주는 기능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어요. 우리 학교를 중심으로. 자, 여기가 혹시 어딘지 아시겠나요? 자, 지금 이 사진은 어, 현재 여러분들이 우리가 지금 팔월인데 팔월의 모습을 보여주는 건 아니고요. 전에 찍어두었던 사진을 업데이트해서 올려준 거라 아직 우리 학교는 공사 중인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여러분들이 학교에 올 때는 이쪽에 교문이 있죠. 교문으로 해서 등교를 하게 되는데, 자, 선생님하고 그럼 같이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만한 교회를 지나서 선생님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나요? 우리 와서초 친구들이 살고 있는 사 단지, 구 단지 쪽을 지나서 가고 있네요. 자, 예은 유치원도 보이고요. 우리 친구들 중에서는 예은 유치원을 졸업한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한빛고등학교와 한빛중학교도 지나서 길을 따라서 쭉 가고 있어요. 자, 한빛마을 삼 단지에 있는 친구들은, 아이고, 선생님이 많이 왔네요. 마우스를 조정해서 멀리 있는 곳을 찍으면 속도가 빨라지고요. 가까이 있는 곳을 찍으면 조금씩 진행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선생님하고 한빛마을 삼 단지 쪽을 향해서 가고 있죠. 이웃에 있는 한빛초등학교도 지나서요. 우리는 한빛마을 삼 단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빛마을 삼 단지로 들어왔어요. 다시 이쪽으로 내려가면 음, 자, 어디가 나오게 될까요? 한빛마을 삼 단지 사는 친구들은 길을 잘 알고 있겠죠? 자, 다시 우리가 출발했던 우리 학교 앞 교문 쪽으로 돌아왔습니다. 선생님하고 같이 이렇게 한 바퀴 돌았어요. 그런데 우리 와석초 친구들 중에는 이쪽에만 살고 있는 게 아니라 어디에도 살고 있죠? 자, 야당동 쪽에 살고 있는 친구들도 있죠. 그 친구들은 자, 이렇게 가서 여기가 어디지? 아이고, 자, 다리를 넘어가면 하우개 고갯길이라, 하우 고갯길이라고 되어 있는 이 다리를 넘어가게 되면 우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 동네가 나오나요? 마우스를 이용해서 여기에 있는 방향을 조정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가보지는 않았지만 동네를 탐험할 수 있어요. 자, 선생님이 하우고갯길로 쭉쭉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자, 이쪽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지금은 이 하우개 마트가 다른 마트로 바뀌었던데 맞나요? 자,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 올 때 등교 버스를 타는 장소가 여기쯤이었던 것 같은데, 그쵸? 어, 여기쯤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우리 친구들이 와석초에 오려면 등교버스를 타는 곳까지 선생님하고 거리 뷰를 통해서 한번 동네를 돌아보았어요. 재밌었나요?